네, 여기 구룡포 초등학교 앞에 맛집들이 참 많은데, 이 텃밥 보리밥 유명하죠. 그 옆에 보면 20년 전통 오광찐빵, 찐빵 이거 여러 군데가 있는데 현지인이 추천해 준 게 여기 오광찐빵이에요. 저는 이제 펜션의 사장님 추천으로 여러 군데 가고 있는데, 예, 가는 곳마다 성공하고 있어요. 이건 저는 찐빵. 예, 이렇게 7개에 3,000원. 이걸 좀 포장하려 합니다. 자, 입장해 볼게요. 사장님 찐빵 3,000원씩 포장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이렇게 메뉴는 여러 가지 있는데 찐빵. 예, 찐빵 좀 포장해 볼게요. 요거 <laughs> 3,000원치. 저 있네요. 바로 가져가면 되네요. 아이고.
유튜브 하십니까?
예, 아니 저 여기 펜션 보는데 사장님이 여기서 찐빵 꼭 <laughs> 애기 좀 먹여주라고. 아이고. 근데 구룡포니까 먹을 데가 참 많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디 하나 할 것 없이 여기저기 가시라고 하는 데마다 그냥 행복하네. <laughs> 여기 오광찐빵이 여러분, 여기 초등학교 앞이라 찾기가 쉬워요. 예, 오셔서 저처럼 뭐 여러 메뉴가 있는데 저희 펜션 사장님이 찐빵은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다 대박 징조예요, 이게. <laughs> 예.
맞습니다. 저도 방송하시는.
예. 예. <laughs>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거 차에서 여러분, 자, 이렇게 3,000원이에요, 여러분.
함께 할게요.
예, 가격 대비 가성비 끝내주고요. 예, 오광찐빵. 여러분, 구룡포 오시면, 예, 3,000원의 행복 같이 맛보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오광찐빵 포장해서 지금 바로 가져왔습니다.
차례.
우리 사랑하는 오민국과 함께 우리 가족들.
뜨거워요.
자, 3,000원 찐빵이죠. 예, 그래도 여기 현지인이 추천한 찐빵집, 예, 맛이 어떤지 할아버지도 하나 드리고, 아이고, 야, 깔은 인정.
이렇게.
아, 향기 좋다. 약간 그 여러분 그 술빵 향이 싹 나는데 아빠도 하나 줘요. 지금 바로 찐 거라 뜨겁습니다. 괜찮아? 아빠는 뜨거운 거 잘 먹잖아.
아, 내가 못 들겠어.
못 뜨겠어요? 그럼 아빠는 뭐 이 정도, 예, 이렇게 쫀득쫀득해 보이고요. 아, 입장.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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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어우, 어우, 뜨거.
내가 더 뜨겁네.
뜨거울 때 찐빵이고 안에 속까지 달콤하면서,
얘 난로 필요 없어, 이거.
야, 이 겉에 빵맛 질감이 끝내준다. 야, 이거 뭐지?
찐빵.
어우,
너무 뜨거워.
7개 3,000원. 진짜 달콤하네. 아, 역시 오광찐빵. 구룡포 현지인이 추천하는 오광찐빵. 여러분, 무조건 입마야트. 쌈빵 안에 트르 찐빵 아이가?
뜨거, 뜨거, 뜨거.
<laughs> 민국이는 뜨거워서 좀 식어서 먹어야 되겠다.
뜨겁네.
<laughs> 끝내줍니다, 맛이. 아이고.